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장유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강세련입니다.
네, 일상생활에서 규칙적인 걷기 습관이 한 첩의 보약보다 낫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만큼 걷기 운동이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일 텐데요. 세련 씨는 평소에 운동 많이 하시죠?
솔직히 저는 운동이라는 것 자체를 굉장히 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나 스스로 하루에 10,000보 이상만 걷자라고 계획을 세웠는데 내가 10,000보를 걸었는지 1,000보를 걸었는지조차 모르고 이게 딱히 계획을 세우기조차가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운동 계획 세우시는 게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작심삼일로 끝나버린 경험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규칙적인 걷기 운동에 도움을 드리고자 삼성의 스마트밴드 액티비티 트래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액티비티 트래커에는 두 가지 앱으로 활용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운동량부터 수면 측정까지 하루의 모든 활동을 기록할 수 있는 액티비티 트래커 전용 앱과 걸음수에 따른 포인트 적립으로 알뜰 쇼핑이 가능한 U+ 걷기 코치 앱이 있습니다.
나만의 운동 코치에서 포인트 적립까지 이 방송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웨어러블 기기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특히 스마트밴드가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또 많은 제품들이 시중에 나와 있어서 선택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오늘 삼성 액티비티 트래커 방송을 보신다면 선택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액티비티 트래커는요, 여러분의 일상생활, 그리고 운동 중에 운동량, 그리고 내가 자고 있는 동안에도 수면까지 측정을 해서 아주 계획적으로 몸 관리를 해주는 스마트밴드인데요. 운동량에 따라서 포인트가 쌓이게 되고 또 그 포인트로 알뜰한 쇼핑도 가능합니다.
그럼 우선 주요 기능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하루 운동 시간, 그리고 내가 걸었던 거리, 그리고 걸음수, 소모 칼로리 등까지 확인하실 수 있어서요. 운동량을 또 파악할 수 있고, 내가 오늘 10,000걸음을 걸어야겠다라고 계획을 하시면 또 그 계획을 달성할 수 있게 도와주고, 그렇게 됨으로써 나의 운동량을 아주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편리한 스마트 기능, 액티비티 tracker는 블루투스를 통해 모바일 디바이스의 수신 전화나 문자 메시지에 대한 알림을 받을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폰들도 다 요즘엔 크게 나오고 운동할 때 이걸 들고 하진 않잖아요. 운동할 때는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게 되는데 이럴 때 내가 굉장히 중요한 연락을 받지 못할까라고 걱정을 하실 텐데 그런 걱정을 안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알림 기능 꼭 필요한 기능인 것 같아요.
제가 촬영 전부터 액티비티 tracker를 착용하고 다녔는데 가볍고 심플한 디자인이 정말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줄무늬로 홈이 파여져 있는데요. 땀 맺힘을 최소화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운동 시에 심하게 움직일 때에도 고정장치가 이렇게 두 개나 되어 있어서 쉽게 풀어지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액티비티 tracker의 또 하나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우리 유진 씨가 착용한 시계형 말고도 이렇게 클립형으로도 제공이 된다고 해요. 근데 이 클립형은 아마 우리 주부님들한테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주부님들 집안일 하실 때 설거지도 해야 되고 또 빨래도 해야 되고 내 시계에 혹시나 물 들어갈까 봐 걱정 굉장히 많이 하실 텐데 그런 걱정할 필요 없이 옷이나 주머니에 이렇게 살짝만 꽂아주시면 집안에서도 편리하게 내가 오늘 몇 걸음을 걸었는지 이렇게 측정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삼성 액티비티 트래커 함께 만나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스마트 밴드 선택에 도움이 되셨나요? 삼성 액티비티 tracker와 함께 계획적인 운동에서 포인트 정리까지 건강하고 경제적인 일상 만들어가세요. 지금까지 쇼호스트 장희진,
강세련이었습니다.